네, 안녕하세요. 주브로의 최신 모바일 게임 참교육 시간입니다. 저는 주브로 형이고요.
네, 저는 주브로 동생입니다.
네, 그 오늘 준비한 게임은 헌터스 어드벤처입니다.
저,
엔씨소프트에서 처음 출시한 소싱 게임이에요.
어,
소싱 게임. 직접 개발한 게임이 아니고 엔씨소프트에서 이제 모바일 소싱을 해서 가져온 게임이죠.
음,
아까 그 처음에 게임 켰을 때 그 픽셀소프트라는 회사가 만든 게임인 것 같아요.
음, 엔씨소프트에서 뭔가 모바일 게임 처음 나왔다고 하니까 좀 많이 기대가 되는데,
그쵸. 기대를 많이 하고 있고, 지금 보면 부제가 무한 슈팅, 액션 쾌감.
네, 음, 슈팅 액션 게임이구나.
알피지니까. 근데 액션 알피지인데 슈팅이랑 좀 섞어놓은 것 같아요.
그쵸. 아, 슈팅 액션 알피지. 그쵸, 그쵸.
네, 이런 좀 차별화된 부분은 뭐 이제 좀 괜찮은 부분이 있을 것 같죠?
아, 어, 네. 그럼 뭐 한번 바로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서버는 뭐 처음에 추천하는 서버로 피라미드 서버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것도 뭐 큰, 예, 큰 내용이 없으면은, 음,
눌러주세요. 네, 뭐 스킵은 없으니까. 근데 지금 영상이랑 음, 아, 저기 뭐 음악 자체가 저기 인디애나 존스 같은 느낌이야.
음, 음, 어, 그래.
약간. 어, 약간 그런 거를 좀 많이 표방을 했어.
아니, 메, 메탈 슬러그인 줄 알았어, 난 처음에.
배경은 새로워. 어, 배경은 조금 서, 새로워. 배경은
금방 배우시겠네요. 자, 일행을 따라가 보도록 하죠. 자동은 없는 게임인가 봐요? 자동이 없나, 이게?
없을 수 없죠.
어, 오, 오. 야, 허리, 허리 움직임이, 오, 예사롭지 않은데? 이거 봐. 그치?
<laughs> 근데 약간 그냥 막, 막 돌아가는 부분이 있어.
<laughs> 자, 어, 이거 뭐야? 어, 레고 같아.
보면은, 어, 여기 지금
레고 같이 허리가 막 돌아가는데. 뭐가 있어?
특이하게 지금 리뷰 점수가 낮아, 낮아요. 근데 이게 왜인가?
어, 오, <laughs> 예,
왜 이거를 낮다고 봤을까? 그러니까 이런 지금 나는 개인적으로 이런 몬스터들 이거 거의 처음 본 몬스터들이잖아.
그치. 저 유물 스킬이라는데? 뭐야? 오, 오, 화끈하네.
음, 배경이랑 그 다음에 이렇게 쏘면서 내가 이제 무빙하는 거, 그거는 약간 좀 새로워.
음, 음,
내가 봤을 때는.
그네.
그러니까는 어, 좋은 도전이야 이거는.
뭐 탈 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좀 특이하긴 하다.
근데 나는 사람들이 왜 이거에 대해서 평점을 낮게 줬을까 찾아보니까 지금 이게 오늘 그 이제 정식 출시를 했고요.
음, 음. 움직임 부자연스럽대? 음, 그치.
그 전에는 사전 출시였어.
음,
근데 서버가 안 좋았어 이거.
아,
그러니까 게임이 시작이 막 안 되고 튕기고 이런 문제들이 많이 있었던 거야, 사전 오픈 때.
서버가, 음,
근데 사실 유저들 입장에서는 사전 오픈, 정식 오픈, 이게 그냥 오픈 됐으면 오픈인 거고 그런 부분에서는 큰 의미가 없거든. 그래서 내가 보니까 거기다가 무슨 뭐 꺼집니다, 뭐 안 됩니다 이런 부분에서 저기 그게 많더라고. 그래서 좀 안타깝기는 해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좀, 어, 큰 회사에서 이제 그러니까 사람들이 좀 실망한 거지.
안타깝기는 해. 음. 그치. 이제 그런 부분은 이제 잘 잡았으면은 훨씬, 어, 이렇게 좀 의아스러운 포인트가 나오진 않았을 것 같고, 좀 뭐 어떤 것 같아?
음, 그치. 음,
좀 해보고 있는데.
음, 시원해.
근데 그래픽은 좀 아쉬워.
시원하긴 시원한데, 어.
나는 그래픽이 더 좋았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
이거 막 그러면은, 자, 시점이 좀 앞으로 더 가지나? 아, 시점은 아, 변경이 안 되고, 어, 변, 스왑을 하면, 어, 뭐야.
시점 조절은 예, 되지는 않고, 이제 스왑.
쟤는 그대로 있네? 스왑을 해도? 아, 원래 둘이 시작하는 거구나.
어, 같이 싸우는 거야.
어.
그- 그래서 이제 혼자만 싸우는 외로운 전투는 그만.
아, 저기, 아, 저기 이거 옛날에 딱 그 느낌 생각난다. 저기 코만도스.
코만도스.
어, 코만도스. 우리 저기 애들은 요즘, 요즘 친구들은 모를 수도 있는데, 우리 옛날에 저기 패미콤, 코만도스.
음, 음, 음. 음, 음.
굉장히 그거 갖다가 잠을 못 자도록 힘, 어.
좀 스킬 좀 써봐, 스킬 좀. 음, 아, 깼네.
이렇게 두 마리로다가 바꿔가면서 한다는 거구나. 그래서 스왑 기능이 이제 있다는 거고.
그렇지? 음.
음, 그래, 뭐 내용은,
자, 뭐, 이름이야. 뭐, 그냥, 그냥, 뭐, 이름 한번 해주세요.
그래, 이런
네.
브이아이피를 레벨업을 시켜줬어, 바로?
음, 근데 브이아이피 시스템이 있어.
그래.
음. 근데 이게 왜 브이아이피 시스템이 있나?
브이아이피 시스템이 또 가금이, 어,
이건, 이거 해야지, 해, 해야겠다.
어, 바다에가?
어. 왜 브이아이피 시스템이 있나 보니까 픽셀소프트가 이게 좀 중국 게임이더라고.
어, 음, 음, 음. 중국 게임은 요즘에,
근데 중국 게임 같지 않지 않아?
그건 그렇네.
어, 어, 어.
아니, 근데 이게 영입이 있다는 건 뭐, 이거 애들 캐릭터가 여러 명인 건가, 이게?
그치?
캐릭터를 또 뽑을 수 있는 거야?
음. 아, 그리고 또 좀 보니까는 이게 애니메이션도 이제 막 이십 몇 화, 이십 몇 화가 넘게 이제 지금 애니메이션을 또 하고 있어.
등급이 있나, 그럼? 어. 이건 뭐야, 타임 어택이야, 이거는?
애니, 애니메이션을.
아, 애니 뭐 중국에서?
아니, 우리나라에도 있더라고, 이게.
어. 자. 근데 이거는 좋은 게 뭐냐면은, 그냥 쏴.
음.
아무것도 안 눌러도 그냥 쏩니다, 이거는.
편하지.
음. 그러면서 이제 스킬만 쓰라는 건데, 자동, 어, 자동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자동도 있, 있고, 자동, 어, 자동 있네. 음.
예. 자, 자동으로 하면, 어.
약간의 이제 그래픽이 내가 아쉽다는 게 움직임이 더 자연스러울 수가 있어.
아, 그네. 아니, 저기 애들이, 아니, 이게 딱 어떤 느낌이냐면, 몸, 몸부터 돌려놓고 다리 돌아가는 느낌이야.
근데 이게, 어, 어,
무슨 말인지 알지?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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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픽이 몸 돌려놓고 다리 돌아가는 느낌.
그러니까 몸이랑 다리랑 따로 좀 우- 진행이 된다?
어,
근데 나는 이제 그런 재미는 나름 있단 말이야? 저기, 디펜스 같잖아, 또.
그네.
무지하게 몰려오는 거를 그냥 막, 빠바바바바바바 해가지고 그냥 터트리는 재미가 있잖아.
어. 아, 그건 있네. 기존에 이제 알피지는 이제 한 스테이지에 뭐 한, 몹 한, 뭐 네다섯 마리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몹이 떼거지로 나오니까 그네 저기 메탈슬러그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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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메탈슬러그랑 코만도스 같은 느낌인데 그게 이제 쓰리디 모바일 게임으로 하는 느낌인데
그치? 어, 쓰리디로 이제 바뀐 거고.
배경은 좀, 내가 봤을 때 배경은 저기, 인디애나 존스고.
그러니까 시스템이 근데 좀 더 뭔가 색다른 게 있어야 되는데. 자, 어쨌거나 저도 상당히 이제 기대를 많이 했던, 했었던 게임인데, 이 밑에 이제 얘네들이 이제 그 영웅들인 것 같고, 뭐 종류가 많네 꽤.
음, 음, 음. 딱 보면 전체적인 시스템은 저기 마블 그, 그 게임이랑 비, 비슷한 것 같아.
음, 음.
이것도 이제, 어, 퓨처, 어, 어, 어.
아, 저기 퓨처 뭐였지? 퓨처 파이터였나 그거? 음, 음.
그러니까 스킬 따로 올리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스킬을, 어, 이렇게 스킬이 시간마다 계속 충전이 돼. 스킬 포인트가.
스킬 포인트가?
어, 그러니까 스킬 올리는 데는 큰 이슈는 없어. 계속 스킬 포인트가 오 분, 뭐 오 분인가?
아,
아까 삼 분인가? 계속 들어온단 말이야. 그래서 하나씩 충전을 해줄 수 있고, 그리고 나머지는 뭐 장비 이제 딱 파츠 다 얻어서 다 업그레이드 하면 등급 올라가고, 이제 그, 그 시스템 있잖아.
어, 어, 음, 음,
그리고 캐릭터는 스테이지 돌아가지고, 거기선 조각 모아서 얻거나 뽑기에서 이제 좋은 그게 나오는 거고.
음,
근데 이런 건 뭐, 뭐, 별, 별 그거 주는 그거겠지?
어, 그래, 어, 조건이 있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제 육성 시스템도 있는 거다, 알피지다 보니까.
음. 그치.
어, 육성 이제, 음.
근데 보면은, 너 이거 보면은 딱 그 생각 들지 않아? 자동이랑 내가 컨트롤 했을 때랑 차이가 되게 많이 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지 않아?
그치. 왜냐면은 자동은, 어, 그치.
지금, 아, 잘 못, 안 피하는 거잖아?
안 피하네. 근데 원래 모든 게임들 다 그렇지. 이, 이 액션 알피지가 자동으로 돌리면은 편하긴 한데, 자동으로 돌렸다 이제 못 깨는 스테이지는 이제 컨트롤 해가지고 깨는 그 맛은 있지.
음.
자, 뭐 그냥 뭐, 예, 뭐 요런 거는 이제 교환을 하는 건데,
유물 조각이 있다. 음. 이제 유물 스킬 획, 망자의 책.
음, 아, 요것도 자꾸 튜토리얼 시키는 시스템이구나.
<laughs>
근데 그건 있다.
음,
뭐 시스템은 뭐 기존에 있는 뭐 알피지랑 크게 다른 거 없다고 쳐도, 근데 이, 이 배경이나 이 느낌은 요거는 근데 진짜 새롭다.
음, 음. 어, 나도 그, 그건 느꼈어.
어, 그거 있잖아.
그런 거에는 포인트를 주고 싶고,
요즘에 맨날 저기 뭐야, 뭐 중세 아니면은 저기 무협 아니면은, 그치, 몹이라고 해봤자 다 좀비 아니면 고블린 이런 거밖에 없어.
음, 음, 음. 음, 판타지지? 어, 어. 근데 이건 미라야.
그니까 그거는 좀 새롭다 진짜. 배경이 벌써 새롭고 애들 저기 영웅들 그 룩이 새로우니까.
그래서 나는 이제 그래픽 좀 더 다듬고, 서버 좀 더 자연스럽게 해놨었으면은 좀 나쁘지 않지 않았을까.
어, 음, 어, 음, 이제 몹을 잡았을 때도 저기 피에이, 피에이라고 나오네.
근데 그건 이제 좀 영어로 써있더라고.
어, 그치.
효과, 효과 같은 거는.
그러니까 저 임팩트가 뭔가 좀 더 이렇게 확실히 저런 거 나는 저런 거 저렇게 영어로 나오는 거 보면 옛날에 우리
음, 음. 영어로 나오는 게 뭐야? 아, 영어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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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영어로다가 요렇게 좀 만화스럽게 이렇게 딱 나오잖아.
어.
그거 보면 옛날에
음.
저기 캡틴 코만도였나? 아닌데?
캡틴 코만도 뭐.
아, 그거 있어. 그 저기 피씨 게임 횡스크롤 피씨 게임인데 아무튼 그런 것도 생, 생각나네.
스트리트 파이터 미니, 미니로 하는 것도 서로 막 치고 이랬을 때 막 파오 막 이런 거 막 뜨고 했지.
그래, 어, 그런 느낌. 어, 그런 느낌 맞아. 음.
음, 이, 이거, 이걸 말한 거야. 이거 딱 뭔지 알겠지?
아, 강화 시스템?
어, 어.
어, 그치.
그래서 다 되면은 얘도 뭐 또 이제 별 있으니까 또 이제 올라가게 하는 거고.
어, 어. 자, 테스트.
음. 근데 이런 부분은 좀 지겨워.
아니, 뭐 싸우는 거 있나, 이것도 근데? 저 하드 모드가 또 따로 있는 것 같고, 애들 뭐 조각 뽑는 시스템이야?
음.
아니면은 조각 모아가지고 소환하는 건 그런 느낌일 것 같은데, 왠지?
그러니까 조각을 모으는 거고, 뽑기에서는 이제 또 가끔 이제 아예, 어, 생짜로 떨어지는 그런 게 있고.
음. 아예 생- 생짜로 떨어지거나 아니면 조각 주거나, 어, 스콜피온.
전갈.
어. 근데 그건 있다. 스킬 저기, 임- 스킬 임팩트가 조금 더 화끈했으면 좋았을 텐데, 뭐, 어,
음. 망자의 책, 세 번 강화. 이게 이제 아까 그 뭐 유물 스킨인가?
어.
그거잖아.
아니, 스킬을 근데 자주 쓰니까 화끈하긴 하다.
저거를 먹으면은 이게 이제 지금 튜토리얼이라서 꽉 차니까 아마 그럴게요.
어, 어, 어. 자, 화끈하게. 음. 근데 뭐 시스템적인 거나 뭐 이제 사냥하는 그런 느낌에서는 크게 뭐 별반 차이는 없어.
응, 응.
그냥 칼로 때리냐 총으로 쏘냐 그 차이고, 어.
그치?
스킬도 뭐 사실은 뭐 화끈하냐 안 화끈하냐의 차이지, 임팩트가 마음에 드냐 안 드냐지. 사실 뭐 여기다가 스킬 쓰면서 뭐 사람들한테 command 입력하라고 하면은 귀찮아서 뭐 하기 싫어하지.
<laughs> 그치?
음. 요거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제 하다가 느낀 게 기존에 이제 액션 알피지 이제 그 똑같은 그런 컨셉에 이제 질린 사람들이 뭔가 진짜 인디안, 인디아나 존스 느낌으로다가 새로운 뭔가 그런 컨셉?
응, 응. 응, 응.
그런 느낌으로다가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아.
주점.
주점은 딱 뽑기지, 그치?
그렇죠. 뽑기인가요? 이건 무료 뽑기라서 좋은 거는 안 나올 것 같은데.
어, 뭐야?
음, 알버트.
알버트.
어, 컨트롤 좋네.
버트 형이 나왔는데, 아, 몰래 주는 것 같다? 그치, 튜토리얼.
어, 저거는, 어, 원래 주는 것 같아.
어.
튜토리얼 헌터 같아.
몇 마리를, 몇 마리를, 그럼 아까 그 여자는 없어진 거야?
아, 서브로 해서, 서브로 넣고, 아, 구, 구가 올라가네.
어, 팀워크 상태. 아, 조합이 있네.
음, 플러스 팀워크가 별 두 개고, 음, 두 개가 올라가네.
아, 조합이, 어, 별, 어, 다섯 개까지 있구나. 음.
그 다음에 제 버, 버프 친구 선택.
그럼 이것도 뭔가 그, 그 애들별로 조합이 있나 보네. 베스트 별 다섯 개 조합이.
그러겠다. 음, 어.
음.
그래서 이제 상성 잘 맞는 애들 데려가면 더 세고, 이게 어차피 지금 두 명 플레이니까.
그네. 던, 던전마다. 음. 아, 근데 그거는, 이거는 좀 특이한 게, 이제는 swap이라고 해서 기존에 있는 게임처럼 한 마리로 하는데 죽으면 바뀌는 그런 건 줄 알았는데, 둘이 그냥 같이 싸우네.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어, 그치, 그치. 그러니까 조, 쟤도 키워야 된다는 소리야. 그지?
음, 그네.
같이 데려가래도 많이 키워야 된다는 소리고,
근데 이것도 시점이 좀 아쉽다.
자동으로 안 하면 시점 조절이 되나?
어, 가려버리니까 좀 몬스터 얼굴을 한 번도 못 봤어.
얼굴이 없네.
얼굴 없는 전사였어.
음.
자, 뽑기를 한번 해보고 싶긴 한데 더 추가적으로 어, 그네.
마지막 선물입니다. 영, 영이 나왔네.
그래. 그네.
그 이것도 이런 식이면은 저기 리셋마라가 또 가능해.
요거로 어, 요거까지 한번 뽑아보고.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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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어? 리셋마라 해서 잘 나오는 거 또 노려야지 사실.
자, 어디서 뽑기 한번 해봐야지 그래도.
그게 맞지. 주점, 주점이지 않을까?
음. 우편함, 우편함? 주점?
음, 아직은 뭐 받은 게 없고. 주점, 주점이지 않을까?
자, 주점에 가서 헌터 영입, 음.
저 있네.
이 버튼인가?
어, 영입 한번 해주세요.
어, 그래.
어.
하스스톤인, 하스스톤 같은데 좀?
<laughs> 아, 카드 돌아.
자,
자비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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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구, 요구르트 아줌마 같은 자비르가 나왔습니다.
착해 보이네요.
남잔지 뭔지 모르겠지만 나온 거야? 아니면은 이건 뽑은 거지? 조각이 나온 게 아니라.
어, 그러겠지.
음, 뭐 또 뽑을 수 있어? 아, 영이구나.
영이네. 영이라고 써있네.
어.
어.
자, 자비르를 뽑아, 뽑았습니다. 한번 볼까요? 자비르. 여기 있네. 어, 이, 이, 오, 이짜리네.
그네.
오. 아, 레벨 이십일까지 키우면은 스킬이 네 개 열리네. 스킬 포인트도 있네, 보니까.
그래, 내가 말했잖아.
어.
그게 스킬 포인트가 그건 아까 얘였나?
음. 스킬을, 스킬, 아.
이렇게, 이렇게 올리면 이거 올려주는 거잖아. 그럼 이렇게 찬다고, 공짜로. 그래서 계속 이제 지속적으로 와서 얘네들을 다 이렇게 올려주는 이제 그런, 그런, 어, 그러니까 부담이 없지.
아. 아. 아, 근데 부담이 없다. 주기 때문에. 아. 그네, 그네.
어, 여기 팀워크가 나와 있어.
어, 아, 쟤랑 쓰면은, 어, 어, 안경보이랑 잘 어울리네요, 궁합이.
얘랑 맞아야 돼. 어.
어, 음,
아, 또 이렇게 안 맞게. 왜?
그러네요. 항상 저기 뭐야, 꼭 추남한테는 귀여운 캐릭터가 또 붙지.
음, 이렇게, 이런, 이런 형태가 있구만.
음, 어쨌거나 다 키워야 되겠네, 그러면.
음, 탈 것, 뭐, 유물, 뭐가 많긴 많아.
어, 근데 아직, 아직, 어, 아직 처음이어가지고 컨텐츠가 다 안 열렸는데, 어, 던전도 있고, 미노타우로스 던전이 있네?
음, 어, 근데 이런 것도 있고, 어, 투기장, 싸우는 거,
저런 건 요이 던전 같은 건가?
그러겠지?
시련이 뭐, 음, 아, 추 오픈 예정. 음, 그래.
어, 레벨 조금씩 올리면은 뭐 계속 다 열리는, 열리는 형태고, 음,
보면은 크게 다르다고는 할 수 없어. 그, 근데 컨셉은 이제 되게 처음 보는 컨셉이어가지고, 그런 거는 이제 색다르고, 그래도 여기서 재미를 찾을 수 있긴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음. 그치. 내가, 내가 느끼는 거는 그냥 가장 장점은 좀 배경이 달라.
음, 음. 그니까.
배경이 다르고,
음,
일단 뭔가 기존의 알피처럼 그냥 앞, 앞으로 가가지고 몇 마리 나오면 탕탕탕 싸우고 또 다음 턴으로 넘어가서 탕탕탕 이거보다는 좀 더 이렇게 물량, 물량, 물량 맛은 있다.
그치. 음, 음, 그치. 물량으로 좀 더 쓸어버리는 그런 좀 더 뭔가 좀 통쾌한, 통쾌한 액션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관심을 많이 가질 것 같고, 뭐, 그래도 대형, 음,
음. 근데 뭐, 근데 좀 뭐, 좀, 그, 그런 게 있지.
알까? 음,
엔씨소프트의 그 네임 밸류를 봤을 때 바라는 거는 기대가 더 높을 수 있지.
음, 그치.
어, 충분히 더 높을 수 있지.
어,
근데 이제 그것도 잘 생각해 봐야 돼. 엔씨소프트가 온라인 게임에서는 뭐 굉장히 대기업이고 대단한 타이틀들이 몇 개 있지만 모바일은 지금 늦게 지금 완전 다른 판이잖아.
음, 모바일은, 그치. 모바일, 맞아, 맞아. 모바일이랑 또 피씨 게임이랑은 또 완전히 다른 거고, 사람들이 접근하는 것 자체랑 그런 거 자체가 아예 다르기 때문에 기대하는 점도 다르고, 그래도 뭐 나는 개인적으로 엔씨소프트가 이제 큰 회사고 엔씨소프트 게임을 지금까지 해봤지만, 모바일 그런 게임에서도 운영을 잘 할 거라는 뭔가 그런 기대가 있, 있어요, 저는.
음, 음. 어, 그치. 난, 나는 이제 운영은 그래도 노하우가 있지 않을까.
음, 음, 그치.
그리고 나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그 엔씨소프트라는 회사에 이제 나오는 타이틀들에 대해서 기대가 많으니까.
음, 그치.
음.
그러니까 이 게임 하나로 기대를 충족하기에는 당연히 좀 모자랄 것 같고, 다음에 이제 나오는 게임들이나 이 게임이 어떻게 운영되는지를 또 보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음, 그치. 그치. 음. 진짜 앞으로 운영되는 거랑 또 어떤 게임을 출시할지를 보는 게,
근데 확실히 기존보다 조금 다른 느낌의 게임을 출시를 하긴 했다.
음, 그쵸.
아예 아, 뭐 전에 해봤던 것처럼 그 뭐 미인강호 뭐 이런 게 아니라, 음, 그런 느낌이 아니라.
그쵸. 어, 그치.
뭐 간단하게 총평 한번 해보지.
음. 일단은 뭐, 뭐 전체적으로 이제 나눠봤을 때 뭐 그래픽이나 이제 뭐 사운드 면, 뭐 임팩트 면에서는 뭐 사실 뭐 부족할 것도 없고, 그렇다고 다른 거보다 이제 뛰어난 것도 없고, 그냥 뭐 기존에 있는 게임과 뭐 비슷하다고 생각은 들었지만, 그래도 뭐 일단은 이 아까도 말했다시피 그냥 컨셉이나 이런 느낌이 전체적으로 보여지는 룩이 좀 새롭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지금 갑자기 보니까는 이름이랑 잘 맞네. 헌터스 어드벤처라는 이름이랑 어, 어, 이, 어, 이름이 잘 맞네, 진짜.
이름은 잘 맞아. 엄청 잘 맞아, 지금. 그, 나는 자꾸, 자꾸 그, 그 인디애나 존스랑 그 아까 말했던 거 뭐야.
진짜 헌터스 어드벤처야. 음, 그네, 그네.
앞으로 가면 싸움. 메탈 슬러그.
어, 메탈 슬러그 맞아.
어, 코만도스.
코만도스. 뭔가 세 개를 그냥 한 번에 짬뽕 시켜 놓은.
어, 어. 그런, 그런 거에 조금 저기 모바일 버전이라고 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음. 그래서 진짜 하나 좋았던 거는 그거 같아. 이제 기존에 이제 뭐 에프피에스 같은 느낌을 이제 모바일로 옮겨놓은 요즘에 게임들도 있고, 뭐 백발백중 같은 그거랑 이제 기존에 있는 이제 액션 알피지의 그 뻔한 컨셉이랑은 좀 다르게 그래도 새로운 컨셉을 가지고 온 거는 뭔가 색다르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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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다음 거 또 내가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그지?
음, 그렇죠. 그렇죠.
어떤 게임이 이제 또 나올, 출시될지.
아,
분명히 이제 타이틀 리니지라는 아이피를 걸고 나오는 게임들도 있을 테고, 지금 이런 거, 이런 상황이라면은 전혀 상관없는 게임들도 분명히 출시가 될 거란 말이야.
음, 그렇죠. 근데 이거는 좀 의외였던 게 리니지 진짜 기존에 있는 아이피를 그냥 모바일로 출시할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새로운 게임을 이제 아예 퍼블리싱을 해서 이렇게 런칭을 한 거는 뭔가 의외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떻게 보면은 방향성을 제시한 거지.
음, 그렇죠.
우리는 이렇게, 이렇게 좀 독특한 느낌으로도 좀 갈 거다.
그렇죠. 다양한 게임을 더 선보일 것 같은 그런 이제 느낌인데 뭐 앞으로 더 한번 플레이를 해보면서 뭐 지켜봐야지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유저들의 이제 반응도 오늘 정식 출시니까 앞으로 더 살펴봐야 되지 않을까.
음, 그치, 그치, 그치. 뭐 항상 이제 우리가 바라는 이제 높은 점수를 주는 게임들은 이제 좀 특이한 거니까 뭔가 좀 재미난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는.
그쵸. 음, 그쵸.
그럼 뭐 이제 뭐 플레이는 이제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고, 예, 저희도 이제 지금까지 예, 헌터스 어드벤처 엔씨소프트에서 서비스하는 헌터스 어드벤처에 대해서 한번 다뤄봤습니다.
네.
참교육을 해봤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희는 이제 다음번에는 또 다른 게임으로 어, 좋은 영상을 만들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